미리캔버스에서 부분적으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서 가려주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요소 부분에서 사각형을 하나 선택해 줄게요. 도형을 선택해 주시면 기본 도형에 사각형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선택해 주시고 그라데이션으로 가리려고 하는 이 아래쪽 부분에 맞게 크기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크기는 이 도형을 선택하시고 옆에 아니면 위에 아니면 여기 대각선 부분에 선택해 주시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도형을 선택해 준 다음에 색상 부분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위쪽에 그라데이션이라고 있습니다. 이 그라데이션을 선택해 주시고 이 중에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 팔레트에 있는 것 중에 가장 처음에 있는 거 선택해 줄게요. 선택해 주시고 나면 선택한 색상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이렇게 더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이 그라데이션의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오른쪽에 위쪽에 있는 여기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핑크색 부분을 클릭해서 이 아래쪽에 검은색 부분으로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검은색으로 선택하면 그라데이션이 검은색이 되었죠. 그런데 이 그라데이션 위쪽에 흰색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그라데이션 흰색이 돼 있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그라데이션의 투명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투명도인데요. 지금 투명도가 100%로 돼 있기 때문에 이쪽 가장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색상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투명도가 0%가 되는 이렇게 투명한 그라데이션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사진에 부분적으로 가려줄 때 이렇게 투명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오늘 예시로 검은색을 했지만 여기에 다른 여러분이 원하시는 다른 색상을 넣어서 투명한 그라데이션으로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비슷한 방법으로 투명한 그라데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요소 부분에서 도형에 있는 사각형을 하나 선택해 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쪽에 그라데이션으로 가리고 싶다 하는 부분만큼 이 도형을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색상 컬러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왼쪽에 색상이 다시 나오는데요. 이 색상을 위에 마우스 위에 올리시면 미리 캔버스와 비슷한 이 설정 아이콘이 생깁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고 아래쪽에 보시면 그라데이션이 뜹니다. 이 그라데이션 탭을 선택해 주시고요. 아래쪽에 스타일이 뜨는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올 건지 뭐 밑에서 위로 이런 동그라미 방향으로 그라데이션이 생길 건지, 그래서 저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올 거니까 이 그라데이션 모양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걸 선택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있는 색상을 검은색으로 변경하려고 합니다. 지금 짙은 보라색이니까 이 컬러를 검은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아래쪽을 선택해서 검은색이 되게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밝은 핑크색 위에도 선택을 해주시면 여기에서 이 색상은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컬러 아래쪽 보면 투명도가 있습니다. 이 투명도를 이 맨 왼쪽으로 이동해서 투명도가 0이 되도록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0으로 해주시면 이 핑크색은 투명한 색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경의 일부분을 가릴 때 투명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서 부분적으로 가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